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널 야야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음식 먹는 소리 듣고 이름 맞추기.
맞추기!
우이! 손 쓸.
음식 가져올게. 자, 쉬운 거부터.
오케이. 야, 파프리카.
응.
냄새 가득해서.
파프리카 실패. 아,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이건 냄새 너무 심해. 근데 이제 파프리카 냄새로 여기가 장악됐어.
나 다.
그러니까 여기 파프리카 올려놓고 해.
자, 2단계. 이건 조금 더 어려워. 근데 이것도 냄새가 심해가지고. 아, 냄새
봉투에서 나. 어? 뭔데?
너무 심해. 어떡해?
어? 이거 무슨 냄새지? 어? 먹고 있어?
응. 냄새 엄청 나는데?
뭐야 이게? 오징어 포?
땡.
밑에?
응, 응.
아니 잘 좀 씹어봐.
이거 있잖아.
아, 이게 무슨 포지? 나 포 싫어해서 종류 모르는데. 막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너무 typical <laughs> typical 포.
노가리. 쥐포?
응.
쥐포가 이런 냄새야?
딩동댕. 응.
나 완전 오징어.
아, 야, 나 너무 쥐포가 너무 맛있어서 파프리카 해볼게. 자, 세 번째.
그러네. 어? 이거 뭐지? 뚜껑? <laughs> 이거 냄새가 반인데? 초코? 초코 과자. 초코송이.
땡.
칸쵸.
네. 오! 대박, 어떻게 맞춰, 이거? 칸쵸 어떻게 맞추냐?
아, 나 칸쵸 좋아해.
나
아, 사실 바로 맞출 수 있었는데.
와, 칸쵸 어떻게 아냐? 4단계. 이거 냄새 안 나.
씹히는 거 4단계래. 아, 단계가 있구나. 응? 샐러리.
음.
응? 뭔가 작은데? 이렇게. 뭐지? 어, 뭐지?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잠깐만. 아삭하고 뭔가 작은데? 별로 안 큰데? 네가 조금 먹은 건가?
야, 몰라.
아,
어.
안대를 벗으세요.
뭐야? 감자?
어.
생감자? 야, 생감자 원래 먹을 수 있는 거야?
몰라, 맛이 없어.
아, 대박.
근데 벌칙 받고 있었어.
우와, 진짜 감자 대박. 이런 힌트야?
응. 맞추라고 하는 건데.
먹어. 응. 뭐야, 나 알 것 같아. 젤리.
무슨 젤리?
시트러스 향이 나는데? 잠깐만, 이거 뭐지? 나 아는 것 같은데? 젤리 전문가로서. 냄새 맡아줘. <laughs> 냄새. 앞에 있어?
내 입에 있어.
아,
개오바.
그때 소리는 그래, 젤리. 그니까.
소리가 나?
어. 아, 잠깐만, 나 이거 진짜 아는데? 아, 잠깐만. 노란색. 패키지 노란색. 맞지? 아니라고?
뭐 얼추?
아, 나 제가 이름이.
이 노란색 있긴 있어.
아, 잠깐만. 어, 나 이 냄새 너무 아는데? 어, 아, 그건가? 비타오백?
음.
아니지. 그래. 아, 나 잠깐만. 아, 나 이거 아닐 것 같은데. 아, 젤리셔스 종류 아니야?
No.
어, 이 냄새. 이거 그거지? 짜먹는 거.
무슨 작은 거 맞아.
그걸 곤약 젤리?
오!
시트러스 곤약 젤리.
맞아. 맞아. 자몽맛. 대박이다. 나 감자 먹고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야, 와, 맛있겠다.
아직 하나 더 사왔는데.
젤리셔스 맞잖아.
하지만 너 말한 거 이거 아니야. 마지막 문제.
오케이. 응. 어, 깜짝이야. 어, 뭐 흘리는 건가? 어, 뭐지? 흘릴 수 있는 거? 낱개 포장. 이게 무슨 소리야?
하나 더 먹을게.
어, 어려워. 어?
이게 어렵구나. 근데 이거 좀 어려워.
하나 더 먹는다고. 어?
냄새가 안 나서 어렵네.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어, 물이 많아? 작아? 한 입? 봉투에서 나왔어. 이게 뭐지? 과일, 야채 이런 거 아닌 것 같지. 이게 무슨 소리지? 응? 아삭아삭? 어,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와삭?
못 마실 것 같아.
귤.
귤이 이런 소리 난다고?
<laughs> 몰라.
너 귤 안 먹어봤지?
와삭? 어, 뭐, 포도? 청포도.
음.
라임. <laughs> 아니, 처음에 아삭으로 시작했다가 물로 끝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야?
아삭?
아, 배불러. 이거 마지막.
응. 아, 이 소리가 뭐야? 수박,
아, 더 가까워졌어.
멜론, 참외.
아니야. 아니야.
몰라.
안대를 벗으세요.
망고?
냉동. 그래서 처음에 아삭아삭했던 거야.
와.
그냥 녹으면서 물처럼 돼.
야, 냉동 망고를 맞춰. 어, 대박.
근데 너무 셨어. 아, 거의 뭐 벌칙.
오, 아이디어 좋다.
6 중에 4개 맞췄어요.
이제 나의 차례. 가져올게.
다녀와.
아, 소리. 아, 또 1단계부터.
응?
어, 뭐가 1단계지? 자, 1단계.
밤.
뭐라고?
밤.
아닌데?
파프리카. 맞지?
냄새 너무 세지, 이거.
아니, 냄새가 안 나.
근데?
근데 그 섬유질 소리가 나. 파프리카 주황색.
뭐야?
맞췄어?
어. 뭔데?
냄새. 냄새가 안 나.
주황색 냄새야?
<laughs>
2단계.
파프리카 아니야?
아니야.
나 기회줘. 어, 냄새 나는데?
응.
와, 오이, 오이! 오이!
정답.
어.
3단계.
응.
아, 헤어.
전혀 모르겠는데? 좀 더 쩝쩝 먹어봐. 아, 나 엄청 쩝쩝해줬어. 토마토.
내가 이 소리 안 내려고.
맞지?
응.
처음에 터지는 소리가.
응. 너무 쉽다. 근데, 근데 이게 3단계잖아?
그래, 좀 쉽네. 좀 감자 좀 씹어 먹어줘야지. 어?
4단계.
먹었어? 토마토 아니야?
자, 먹는다.
어?
이게 뭐야? 뭐가 아삭아삭. 근데 이게 뭐지? 되게 작은 느낌인데?
자, 다시 한번.
과자인데? 야, 저 짭짤 먹어봐. 이게 뭐야? 야, 이거 진짜 감도 못 잡겠어.
우와. 과자 아니야.
과자 아니야?
응.
땅콩.
땅콩은 아그자고 그자.
그러니까 내 말이. 이게 뭐지? 밤.
<laughs> 너 왜 이렇게 밥 먹고 싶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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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너무 옹졸해, 소리가. 막,
응, 그래.
막 이래.
그래, 그래.
맛있어?
응.
아, 이거 뭐지?
그래, 그래. 알 것 같지?
어, 아, 되게, 그러니까 내가 먹을 때 들었던 <laughs> 소리 같은데.
너 먹어본 적 있어?
어, 아, 뭐지?
마지막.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 안 돼, 벗어야 돼?
포도.
땡! 대를 벗어주세요! 어, 야!
잠깐만, 아니 벌써? 어, 왜?
정답은 블루베리!
그래, 소리가 옹졸하더라고.
맛있다. 먹을래?
응, 오이도 하나만 줘. 너 왜 생으로 먹어, 오이 껍질?
다섯 번째. 아, 맞출 것 같아. 자, 먹는다?
응? 뭐야, 소리 안 나.
그니까.
야, 오이 냄새밖에 안 나. 뭐 이렇게 질퍽질퍽. <laughs> 하나 더.
아, 너무 커.
커?
하나 더.
응. 뭐지? 어, 뭘 부셨어. 근데 뭘 부실 땐 딱딱했는데 뭐가 이렇게 질퍽질퍽해 먹는데? 엄마 손파이.
<laughs> 아니야.
맞아? 그치, 그럴 리가 없지.
길빡거리잖아.
빵.
아.
으, 소리가 너무 극혐인데? 뭐지? 좀 더 짝짝 먹어봐. 이게 소리가 너무 싫어. 귤.
너 귤 안 먹어봤지?
와, 이렇게. 하, 이게 뭘까나? 빵 종류가 아예 아니야?
No, no, no.
완전 빵, 완전 빵 소리인데.
젠젠 아니야. 빵 아니야.
아, 아! 너무 짜증나. 소리 있는 거 안 좋은데.
그래. 이거 약간 못 맞추면 힘들잖아.
아니, 소리가 일단 안 좋아. 알겠어.
안대를 벗어주세요.
따라라.
나 회심의 아이템.
진짜 나 진짜 절대 몰라. 야, 이거 진짜 몰라.
진짜?
그 알고 먹어도 모를 것 같아.
회심의 아이템.
어, 진짜 알고.
마지막 여섯 번째.
어, 순대 냄새. 젤리인데? 냄새 확 나는데?
<laughs> 나 아직 안 열었는데.
아니야, 냄새 확 나. 그 리치 젤리.
아, 이건 너무했다. 정답!
먹기도 전에.
우리 동점이야.
야하!
우후! 아, 이제 먹자. 야, 이거 <laughs> 배불러가지고. 봐봐, 배불러서 못 먹지?
감자 먹어봐.
자,
그래서 4대 4로 동점이 되어서, 음.
동점. 생각보다 이게 진짜 음식 소리만 듣는 게, 소리 듣고 맞춘 건 진짜 어렵다.
진짜 블루베리가 진짜 어려웠어. 그 되게 진짜 막, 아, 작은 건 알겠어.
음.
작은 건 알겠는데, 너무 막, 너무, 뭐라 하냐?
냄새 날까봐 이렇게 이렇게 씹고 있었어.
너무 막, 이렇게 씹으니까, 어, 모르겠어. 블루베리 냄새 안 나.
내는 사람은 너무 쉬운 것 같고 <laughs> 맞춘 사람은 너무.
아니야, 난 감자는 못 맞출 줄 알았어.
아, 그랬어?
응.
어쨌든 4대 4로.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